여기는 한국의 평범한 어느 포장마차. 루마니아에서 온 한 여성이 포장마차에서 주문한 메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잠시 후 이 여성은 옆에 있는 여성에게 난데없이 화를 내고 있는데요. 대체 이 여성이 왜 이렇게 화를 내고 있는 건지 한번 알아보러 가실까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시모나예요. 사실 저는 루마니아에서 태어나고 자란 모델이랍니다. 워낙 어릴 때부터 모델이 되고 싶어 했죠. 부모님의 응원 덕분에 어린 나이에도 모델 일을 시작할 수 있었어요. 그런데 제가 22살이 되었을 때 정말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어느 날 병원에서 연락이 왔는데 부모님이 사고를 당하셨대요. 의사 선생님은 빨리 와봐야 할 것 같다고 하셨죠. 그 말을 듣는 순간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병원에 가는 길은 마치 끝없는 터널을 지나는 것 같았어요. 머릿속은 온통 부모님 생각뿐이었죠. 제발 별일 없으시길, 무사하시길 하면서 속으로 기도를 올렸어요. 하지만 막상 병원에 도착해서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나니 다리에 힘이 풀려 주저앉고 싶었죠. 의사 선생님 말씀으로는 부모님의 상태가 너무 위중하다고 하더라고요. 솔직히 처음엔 믿기지가 않았어요. 제 눈앞이 깜깜해지는 것만 같았죠. 이게 다 꿈이기를, 그저 악몽이기를 바랐어요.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죠. 기적은 일어나지 않았고 결국 부모님은 하늘나라로 가고 말았거든요. 장례식장에 누워 계신 부모님의 모습에 저는 무너져 내렸죠. 멍하니 부모님의 영정 사진을 바라보면서 모든 걸 놓아버리고 싶었어요. 살아갈 의욕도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생각할 기력도 없었죠. 제 머릿속엔 오직 이제 난 어떻게 살지 라는 생각만 맴돌았어요. 갑자기 세상에 홀로 남겨진 기분이랄까요. 무서웠고 두려웠어요. 한없이 작아지는 것만 같았죠. 게다가 이 모든 비극의 원인이 뺑소니 사고였다는 걸 알고 나니 억울함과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하지만 아무리 절규해도 달라지는 건 없었죠. 슬픔에 잠겨 눈물만 흘리던 어느 날, 평생 저를 위해 헌신하신 저희 부모님의 사랑에 어떻게든 보답해야겠다는 생각이 떠올랐어요. 그 사랑에 보답하는 길은 더 열심히 살아가는 길뿐이라는 것도 깨달았죠. 어떻게든 정신을 붙잡고 열심히 살아가던 어느 날, 정말 기분 나쁜 일이 있었어요. 밤늦게 퇴근하고 집에 가는데 어떤 남자가 다가오더니 순식간에 제 가방을 낚아채 달아나 버린 거예요. 너무 깜짝 놀라 그 자리에 얼어붙고 말았죠. 그때 문득 떠오른 게 있었어요. 바로 어머니가 주신 네잎클로버 책갈피였죠. 어머니는 살아생전 네잎클로버를 보면 꼭 같이 구경하자고 절 부르곤 하셨거든요. 어느 날은 직접 네잎클로버를 따서 책갈피를 만들어주시면서 앞으로 좋은 일만 가득하기를 바란다고 말씀하셨어요. 그 책갈피는 제게 어머니의 사랑 그 자체였죠. 부모님을 추억할 수 있는 유일한 물건이기도 했고요. 지갑에 늘 소중히 간직하고 다녔는데 힘들 때마다 꺼내보면 어머니의 응원이 느껴지곤 했거든요. 그런데 하필이면 책갈피가 든 지갑까지 도둑맞다니 정말 허탈하고 서러웠어요. 단순히 물건을 잃은 게 아니라 소중한 추억마저 잃어버린 기분이었죠. 밤새 울면서 거리를 헤맸어요. 부모님을 잃은 상실감에 책갈피까지 잃으니 너무 공허하고 우울해지더라고요. 그 일을 계기로 루마니아의 치안 상태가 정말 지긋지긋해졌어요. 뺑소니 사고로 부모님을 잃은 데다 이젠 소매치기까지 당하고 보니 불안감이 커져만 갔죠. 특히나 밤에는 도무지 마음 편히 밤거리를 돌아다닐 수가 없었어요. 이대로는 도저히 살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불안한 루마니아에 정말이지 한시라도 있고 싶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과감히 새로운 곳으로 떠나기로 마음먹었답니다. 한동안 이민 갈 나라를 알아보던 중 무엇보다 안전한 곳으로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불안하고 위험한 환경에선 도저히 마음의 평화를 되찾을 수 없을 것 같았거든요. 범죄율이 낮고 치안이 잘 유지되는 나라에 정착하고 싶었죠. 그래서 다른 나라들의 치안 상태를 조사해봤어요. 심각한 강력 범죄가 많이 일어나는 미국은 솔직히 겁이 났고요. 다른 유럽은 사실 제가 살고 있는 곳과 별반 다를 바가 없어 보였죠. 그러다 보니 자연스레 아시아 쪽으로 눈길이 갔어요. 뉴스에서 동양권 국가들의 범죄율이 상대적으로 낮다는 걸 봤거든요. 흉악 범죄 발생률도 현저히 적다고 하더라고요. 전반적으로 치안이 안정되어 있다는 인상을 받았죠. 게다가 일부 선진 아시아 국가들은 CCTV 같은 보안 시스템도 잘 갖춰져 있대요. 법과 질서가 잘 세워져 있는 데다가 경찰의 대응력도 뛰어나다고 들었고요. 무엇보다 시민의식 수준이 높아서 안전에 대한 경각심이 강하다는 점도 마음에 들었어요. 물론 동양과 서양의 문화가 사뭇 다르긴 해요. 하지만 어차피 익숙한 곳을 떠나 새로운 환경에 적응해야 하는 거잖아요. 어딜 가든 겪어야 될 일이라고 생각하니 마음이 오히려 편해지더라고요. 이런저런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국에는 아시아를 직접 가보기로 결정했죠. 사실 아시아행을 결심하는 데는 절친한 친구 리리사의 영향이 컸어요. 리리사는 제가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내던 루마니아 출신 친구였어요. 그런데 몇 년 전 중국인 남자와 결혼해서 중국으로 이민을 갔다는 소식을 들었죠. 예전부터 리리사에게 중국에 대해서 많이 들어왔는데 중국 생활을 무척이나 좋아하더라고요. 제가 안전은 어떤 나라냐고 직접 물어보니 안전에도 굉장히 만족한다면서 저보고 한번 놀러 오라고 적극 추천하는 거 아니겠어요? 뉴스에서 아시아권 나라 중 어디가 제일 치안이 안전하다고 했었는데 그게 중국이겠거니 생각했죠. 하지만 이건 제 크나큰 착각이었어요. 중국에 도착해서 리리사를 만나고 나니 그건 그저 겉으로 보이는 모습일 뿐이었거든요. 리리사네 집 주변을 둘러보는데 괜히 불안한 기운이 느껴지더라고요. 어두컴컴한 골목에 수상한 사람들이 많이 보였죠. 리리사네 집에 지내는 동안 저녁밥을 먹으러 잠깐 나왔는데 정말 저 죽을 뻔했다니까요. 누군가 계속 제 뒤를 쫓아오는 거예요. 착각일 수도 있지만 뒤에 있는 까만색 봉고차도 그 남자와 함께 저를 쫓아오는 걸 느꼈어요. 저는 이리저리 들어갈 곳 없나 둘러보다가 조금이라도 늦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도망치다시피 식당으로 들어갔죠. 리리사가 그렇게 극찬하던 중국의 치안을 직접 보니 제가 느끼기엔 너무나 불안하기만 했어요. 설상가상으로 리리사 남편까지 문제였어요. 언제부턴가 같이 식사를 하는데 리리사가 잠깐 화장실에 간 사이에 리리사 남편이 저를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씩 웃는 게 아니겠어요? 그 상황에 너무 당황스럽고 소름이 끼쳤어요. 밤에는 정말 끔찍한 일이 일어났죠. 갑자기 리리사 남편에게서 연락이 온 거예요. 오늘 밤에 호텔로 나오라는 내용이었어요. 대체 어떻게 제 번호를 알아낸 건지 정말 충격으로 몸이 떨렸어요. 그 더러운 시선, 음흉한 미소가 떠올라서 온몸에 소름이 돋더라고요. 너무너무 힘들고 지쳤어요. 친구를 믿고 찾아온 나라에서 이런 굴욕을 당하니까 눈물만 났죠. 리리사에게 하소연할까 고민도 해봤지만 그럴 용기가 나질 않더라고요. 리리사가 남편 때문에 너무 행복해하는 모습이 아른거렸거든요. 결국 전 리리사 집에서 도망치듯 빠져나왔어요. 친구를 만나러 갔다가 성희롱을 당하고 치안 불안에 시달리고 정말 지옥 같은 나날이었어요. 모든 것이 두려워지고 무서워졌죠. 나쁜 생각까지 들 정도였으니까요. 하지만 돌이켜봤을 때 이때 이 경험이 없었다면 지금의 제가 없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어디를 가야 하나 고민을 하던 도중 문득 또 다른 친구 플로리나가 생각났어요. 모델 일을 같이 했던 친구였죠. 플로리나가 최근에 어딘가로 이민을 갔다고 들었던 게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연락을 해봤더니 한국에서 정착해서 살고 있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한국이라는 나라가 갑자기 제 눈에 들어왔어요. 중국에서도 비행기로 얼마 안 걸리는 거리에 있다고 하고 플로리나가 정말 잘 살고 있다니까 호기심이 생겼죠. 무엇보다 이 지옥 같은 나라에서 벗어나고 싶은 마음이 간절했어요. 플로리나에게 연락해서 한국에 가도 되냐고 물어봤더니 당장 와도 된다더라고요. 집을 구할 때까지 자기 집에 편하게 있어도 된다는 말까지 해줬죠. 그렇게 한국행 비행기를 타고 공항에서 플로리나를 만나는 순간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반갑게 포옹을 하고 근황을 나누는데 옛날에 그 친구가 맞나 싶을 정도로 근사해진 모습에 놀랐거든요. 행복한 미소를 짓는 걸 보니 정말 한국 생활이 잘 맞는 것 같았어요. 공항 버스를 타고 플로리나 집에 도착한 저는 또다시 충격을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파트도 아닌데 빌라 자체가 굉장히 높은 보안 시스템으로 무장되어 있더라고요. 빌라는 외부인 출입을 철저히 통제하고 있었어요. 건물에 들어서려면 비밀번호 입력은 필수로 해야 했죠. 제가 한국을 오기 전 플로리나한테 계속 안전에 대해서 걱정된다고 했었는데 그걸 기억하는지 빌라 안을 들어서자마자 자기가 사는 곳이 얼마나 안전한지 설명을 해주기 시작하더라고요. 복도에는 곳곳에 CCTV가 설치되어 있어서 혹시라도 문제가 생기면 바로 대응할 수 있게 되어 있대요. 각 층마다 센서 등이 있어서 사람이 움직일 때마다 불이 환하게 켜지고요. 플로리나의 설명을 들으니 더 놀라웠어요. 이 빌라가 외부 침입에 거의 완벽하게 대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세대마다 디지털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어서 열쇠 복제 걱정도 없대요. 화재나 가스 누출 같은 비상시에는 경보 시스템이 작동하고 주민들에게 즉시 알림이 간다고 하더라고요. 이 모든 게 저에겐 신세계였어요. 루마니아에서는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안전에 대한 경각심이 이 정도일 줄은 몰랐어요. 한국의 보안 시스템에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죠. 그제야 좀 안심이 되더라고요. 혹시라도 낯선 곳에서 위험한 일을 당할까봐 걱정이 컸거든요. 하지만 플로리나 집을 보니 얼마나 한국의 치안이 잘 되어 있는지 실감할 수 있었어요. 제가 그토록 염원하던 안전한 보금자리가 여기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조금은 들더라고요. 플로리나 집에 드나들다 보니 현관문 앞에 놓인 낯선 물건들이 눈에 띄었어요. 비닐봉투나 택배상자처럼 보이는데 왜 저기다 저런 걸 두는 건지 도통 알 수가 없더라고요. 플로리나에게 물어보니까 플로리나가 웃으면서 설명해줬어요. 한국에서는 택배를 저렇게 문 앞에 놓고 간다는 거였죠. 받는 사람이 없어도 경비실에 맡기거나 그냥 문 앞에 놔두고 문자로 알려준대요. 처음엔 깜짝 놀랐어요. 누가 가져가 버리면 어떡하냐고 따졌죠. 그런데 플로리나는 택배 분실 사고가 거의 없다더라고요. 설령 그런 일이 일어나도 택배 회사에서 보상을 해준대요. 주민들도 서로 지켜봐주고요. 게다가 요즘은 무인 택배함도 많이 생겼대요. 빌라나 아파트 입구에 지하에 비치해두고 받는 사람만 비밀번호로 열 수 있게 한 거죠. 택배 기사가 함에 넣어두면 문자로 암호를 알려준다고 하는 거 아니겠어요? 이 모든 게 믿기지 않더라고요. 루마니아에선 상상도 못할 일이었거든요. 택배를 문 앞에 놔둔다는 건 곧 아무나 가져가란 뜻이나 마찬가지였죠. 안전한 택배 시스템이 정착되어 있다는 게 너무 놀라웠어요. 한국 사회의 신뢰 수준이 상당히 높다는 걸 알 수 있었죠. 남의 물건을 훔치지 않는 시민의식과 택배 회사의 철저한 배송과 보상 시스템까지 있다니. 이렇게 해서 회사가 남는 게 있는지 의심까지 가더라니까요. 플로리나가 아무리 설명해줘도 의심이 가시지 않았어요. 받는 사람이 없는데 물건을 놔둔다니 여전히 불안하게 느껴졌거든요. 하지만 이 의심은 플로리나 집에 일주일을 살아보니 바로 해결이 되었죠. 막상 그렇게 해보니 너무 편하더라고요. 시간 맞춰 받을 필요 없이 원할 때 찾아가면 되니까요. 플로리나와 이런저런 대화를 나누다 보니 시간이 꽤 흘렀더라고요.
어느새 밖은 깜깜해졌고 저도 배가 몹시 고파졌어요. 플로리나도 슬슬 저녁을 먹어야 할 것 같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늦은 시간에 밖에 나가는 게 겁이 났어요. 루마니아에서는 해가 지면 절대로 밖에 나가지 않거든요. 음침한 거리에는 험상궂은 사람들만 가득했죠. 강도나 좀도둑을 당할까봐 늘 조마조마했어요. 그런데 플로리나는 괜찮다고, 한국은 밤에도 밖에 돌아다녀도 안전하다고 하는 거예요. 24시간 편의점은 기본이고 밤늦게까지 여는 식당도 많대요. 심지어 여자 혼자 다녀도 위험하지 않다니 정말 놀라웠죠. 처음에는 믿기지 않았어요. 어떻게 밤에 밖에 나가도 아무 일 없이 걸어 다닐 수 있냐고 따져 물었죠. 그런데 플로리나는 웃으면서 저를 데리고 나가겠다고 하더라고요. 직접 경험해보면 한국의 밤거리가 얼마나 안전한지 실감하게 될 거라면서요. 겁이 나기는 했지만 플로리나를 따라 밖으로 향했어요. 그런데 정말 밖에 나와 깜짝 놀랐죠. 잘 정돈된 거리에는 환한 가로등 불빛이 가득했고 생각외로 많은 사람들로 북적였어요. 플로리나와 거리를 걷다 보니 군침 도는 냄새가 풍겨오더라고요. 고개를 돌리니 주황색 천막이 씌어져 있는 노점상에서 연기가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었어요. 플로리나가 저 포장마차가 정말 맛있는 곳이라면서 먹어보자고 제안하는 거 있죠? 포장마차에 들어가 보니 처음 보는 음식들이 즐비했어요. 나중에 알아보니 진열대에 있었던 음식은 떡볶이, 어묵, 김밥, 튀김이었는데 먹음직스러운 모양새에 군침이 절로 돌더라고요. 하나같이 처음 보는 음식들이라 뭘 고르면 좋을지 고민됐어요. 플로리나가 한국에서 제일 유명한 길거리 음식은 떡볶이랑 어묵이라고 귀띔을 해주더라고요. 떡볶이는 쌀떡에 매콤한 소스를 듬뿍 얹은 음식이고 어묵은 생선살을 갈아서 만든 케이크 같은 거라고 했죠. 호기심에 떡볶이와 어묵을 주문했어요. 처음 보는 음식이라 조금 겁도 났지만 일단 맛있어 보이는 건 확실했거든요. 주문하고선 포장마차 앞에 서서 음식이 나오기를 기다렸죠. 그런데 그때 저는 깜짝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갑자기 플로리나가 계산도 하기 전에 진열대에서 어묵을 몇 개 집어 먹기 시작한 거 있죠? 심지어 주인 아주머니도 그 장면을 보고 계셨는데 아무 말씀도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계산 안 하고 먼저 먹는 건 도둑질이나 마찬가지 아닌가요? 혹시 플로리나가 실수로 그러는 건 아닐까 걱정도 되고요. 빨리 계산하고 먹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따져 물었죠. 그런데 플로리나는 별일 아니라는 듯 웃으면서 주위 사람들을 보라고 하더라고요. 다들 마음껏 먹고 나중에 계산하잖아 하면서요. 그제야 저도 주위를 살펴봤어요. 놀랍게도 손님들 모두 먼저 음식을 먹기 시작했다가 다 먹고 나서 계산하는 거 있죠? 주변을 자세히 살펴보니 손님이 먹은 음식을 아주머니께 말씀드리면 아주머니가 얼마인지 계산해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러면 손님은 알아서 그 금액만큼 돈통에 돈을 넣고 가는 거죠. 저는 그 돈통을 보자마자 다시 한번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한국이 도대체 얼마나 안전하면 저렇게 돈이 담겨있는 통을 그냥 길바닥에 내놓는 건지 이해가 가지 않더라고요. 플로리나에게 물어보니 한국의 많은 식당이나 가게에서 이런 후불 문화가 있대요. 가끔 먹고 도망가는 손님이 있긴 하지만 극히 드물다고 하더라고요. 대부분 양심껏 계산하고 간다는 거예요. 물건 훔치는 일도 거의 없고요. 저는 이런 환경이 너무 신기해서 라이브 방송을 켰어요. 제가 루마니아에서는 꽤 유명한 모델로 활동하고 있어서 라이브 방송을 키면 많은 사람들이 보러 오거든요. 이런 한국 문화를 저만 알 수가 없었죠. 저처럼 치안에 스트레스 받는 많은 사람들이 제 영향을 받아 한국에 와서 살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는 한 30분가량 방송을 하면서 한국의 밤거리를 보여주며 제가 한국 오자마자 느낀 점을 하나하나 설명해줬어요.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믿지 못하더라고요. 앞으로도 한국을 돌아다니면서 자주 방송을 켜야겠다고 생각했죠. 그렇게 라이브 방송을 하는 사이에 떡볶이까지 모두 나왔는데 보기만 해도 군침이 돌더라고요. 떡볶이는 붉은 국물에 쫄깃한 떡이 수북이 담겨 있었어요. 건더기로는 어묵이랑 삶은 계란도 보였고요. 어묵은 동그랗게 썰어서 꼬치에 꿰어 나왔는데 김이 모락모락 피어오르고 있었죠. 우선 떡볶이부터 맛을 봤어요. 한 입 크게 떠서 입에 넣는 순간 매콤한 국물 맛이 강하게 느껴졌어요. 혀끝이 살짝 얼얼할 정도로 자극적이면서도 중독성 있는 맛이었달까요? 쫄깃쫄깃한 떡 식감도 재밌었고요. 달콤한 떡과 매콤한 소스의 조화가 기가 막혔어요. 어묵도 맛봤죠. 한입 베어물자 고소한 향이 은은히 퍼졌어요. 쫀득쫀득 씹히면서 담백한 맛을 내더라고요. 뜨거운 어묵에 간장 소스를 발라 먹으니 고소하면서도 짭조름해서 계속 손이 가는 거 있죠? 떡볶이랑은 또 다른 매력이 있었어요. 한국의 길거리 음식은 그렇게 제 입맛을 단번에 사로잡았답니다. 맛도 맛이지만 분위기도 좋았죠. 포장마차 앞에 서서 아주머니가 만들어주는 음식을 받아 먹는 게 왠지 정겨웠거든요. 그렇게 포장마차에서 재밌는 경험을 한 후 저희는 카페에 가기로 했어요. 플로리나가 평소 자주 가는 동네 카페가 있다면서 저를 데려갔답니다. 카페 문을 열고 들어서는데 뭔가 분위기가 색달랐어요. 일단 카페 내부가 아기자기하면서도 모던한 느낌이었죠. 벽면 곳곳에 예쁜 그림들이 걸려있고 음악은 잔잔한 재즈 선율이 흘러나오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무엇보다 눈에 띈 건 주문 방식이었어요. 카운터에는 직원이 보이지 않고 대신 커다란 키오스크가 놓여 있었거든요. 플로리나는 당연하다는 듯 다가가서 주문을 하기 시작했죠. 화면을 보니 메뉴판처럼 음료와 디저트가 쭉 나열되어 있더라고요. 터치로 주문하고 카드를 꽂아 결제하면 주문이 완료되는 거예요.
영수증이 툭 하고 나오는데 주문 번호가 찍혀 있었죠. 저는 신기한 눈으로 그 모습을 구경했어요. 루마니아에서는 보기 힘든 광경이었거든요. 카페에 가면 늘 직원이 일일이 메뉴를 설명해주고 주문을 받곤 했죠. 느릿느릿 돌아가는 주문 과정에 익숙했던 터라 자판기 같은 키오스크가 낯설게 느껴지더라고요. 플로리나를 따라 키오스크 앞에 섰어요. 화면을 살펴보니 종류도 많고 이름도 생소한 메뉴들이 즐비했죠. 플로리나는 익숙한 솜씨로 주문을 하더니 제게도 뭘 먹을지 물었어요. 낯선 메뉴 앞에서 갈팡질팡하다 플로리나 추천으로 아이스 카페라떼를 골랐죠. 플로리나가 주문한 걸 보니 참 편리해 보이더라고요. 메뉴 고르기부터 결제, 픽업까지 모든 과정을 손님이 직접 하는 거예요. 카운터에서 줄 설 필요도 없고 딱 원하는 걸로 주문할 수 있으니 얼마나 효율적인가요? 주문을 마치고 음료가 나오길 기다리는 동안 저는 카페 내부를 둘러보았어요. 그런데 그 순간 믿기 힘든 광경이 눈에 들어왔죠. 빈자리인 듯한 테이블 위에 지갑, 핸드폰 같은 귀중품들이 그대로 놓여 있는 거 아니겠어요? 하지만 시간이 꽤 지나도록 물건의 주인은 나타나지 않았어요. 다른 테이블도 둘러보니 물건만 덩그러니 놓인 곳이 여럿 보이더라고요. 어떤 손님은 노트북까지 놓고 자리를 비운 듯 했죠. 순간 눈이 휘둥그레졌어요. 제가 보기에 그건 분명 도둑맞기 딱 좋은 상황이었거든요. 한국 사람들은 도난 당해도 상관없다는 건지 간이 너무 큰 게 아닌가 싶더라고요. 플로리나에게 몰래 물어봤죠. 여기 물건 도둑 맞는 사람 많지 않냐고요. 그런데 플로리나는 웃으면서 한국에선 남의 물건 훔치는 사람이 없다더라고요. 이런 광경이야말로 제가 꿈꿔온 안전한 사회의 모습이었어요. 타인을 경계하거나 내 물건이 없어질까 노심초사할 필요가 없는 그런 나라 말이에요. 그런 문화를 카페에서조차 마주하니 새삼 놀랍고 감격스러웠죠. 잠시 후 저희 음료가 나왔어요. 테이크아웃 컵에 담겨 나오는데 주문 번호가 찍혀 있더라고요. 바쁜 시간대라도 주문이 뒤바뀔 일은 없겠다 싶었죠. 음료를 받아든 저는 한 모금 마셨어요. 부드러운 우유 거품 아래로 쌉싸름한 에스프레소 맛이 올라오는 게 무척 맛있었답니다. 카페라떼를 음미하며 플로리나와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다 보니 이런 나라에서 산다면 얼마나 삶의 질이 달라질지 기대가 되더라고요. 플로리나와 지내면서 제 마음이 정말 편해졌다는 걸 느꼈죠. 어느새 저도 모르게 한국에서의 미래를 그리게 되더라고요. 비록 좋은 일 때문에 한국에 오게 된 건 아니지만 한국에 온 건 정말 행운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렇게 플로리나 집에 며칠 더 묵어본 결과 저는 더 이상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생각이 들어서 비자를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플로리나도 제가 한국에서 모델로 활동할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하니 정말 든든한 거 있죠? 그렇게 저는 한국에 정착한 지 1년이 다 되어 갑니다. 한국에서의 행복을 느끼면서 하루하루 지내다 보니 이렇게 시간이 빨리 흘러가더라고요. 앞으로도 어떻게든 한국에서 계속 살게 될 것 같아요. 제 인생을 바꿔준 한국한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요즘은 추웠던 날씨가 점점 풀려서 봄 날씨가 되었던데 봄에 가기 좋은 곳이 있다면 알려주세요. 오늘의 사연은 어떠셨나요? 오늘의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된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